아니, 진짜.
일일오삼. 오 퍼센트의 설탕물과 십 퍼센트의 설탕물, 아, 네, 일일오.
일일오인데요.
오 퍼센트의 설탕물과 십 퍼센트의 설탕물 이백 그램을 섞어서 농도가 구 퍼센트 이상의 설탕물을 만든다. 오 퍼센트의 설탕물은 최대 몇 가지 섞을 수 있나? 이런 문제를 내요. 그러면 얘는 일단 퍼센트의 설탕물 이렇게 써놔. 얘는 백분의 백을 곱해서 오가 있는 게 오 퍼센트인 거죠. 그죠?
네.
<clears throat> 그리고 십 퍼센트의 설탕물 자체는 백분의 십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 퍼센트가 되는 거지.
십이요.
근데 이게 몇 그램이 있는지 모르잖아.
네.
물, 그러니까 설탕물을 얼만큼 섞었는지 몰라. 그래서 여기에다가 백 그램의 설탕물 X 곱하기 X만큼 곱하기 X만큼 똑같이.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 똑같은 X를 곱해. 이해돼요?
네.
그리고 여기도 분모 분자에 똑같은 Y를 곱해. 이렇게 곱한다고 생각을 해봐. 그죠?
네.
어, 그러면 내가 구 퍼센트인 설탕물인데 얘는 어, 얘를 섞어서 이백 그램이니까 얘는 이백 그램 곱하기 백이고요. 설탕은 얼만큼 있어요? 구 퍼센트는 백 그램일 때 구 그램이 있는 거지? 그럼 그렇지, 십팔 그램이 있다.
십팔.
그죠? 그러면 오엑스 십와이를 더해서 십팔 그램이 있는 거야. 그래서 오엑스 더하기 십와이는 십팔 그램. 그 다음에 백 엑스 백와이를 더하면 이백 그램이 되는 거야.
네.
뭔 말인지 이해돼요?
그럼 둘 다 일이겠네요.
그래서 x 플러스 y는 뭐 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럼 얘는 오로 나누면 x 플러스 이와이는 어? 얘는 오로 나눌 수가 없네. 오로 나눌 수가 없다. 그냥 얘를 다섯 배를 하는 게 낫겠다. 그죠? 그래서 네. 오엑스, 오와이는 오, 이, 십 이렇게 하시면 되고 뺀다. 그러면 오와이는 팔, x, 아니, y는 오분의 팔 이렇게 하시면 돼요. y는 오분의 팔 정도다. 근데 지금 우리는 y가 아니라 x를 구해야지 설-, 오 퍼센트 설탕물 구할 수 있죠. 그래서 y가 오분의 팔이면 x 플러스 y는 이니까 얘가 오분의 팔이니까 얘는 오분의 이면 되겠네요. x는 오분의 이다. 그래서 오 퍼센트의 설탕물의 양은요, 백 곱하기 오분의 이예요. 백 곱하기 오분의 이다. 그러면 사십 그램이 나와요. 사십 그램. 삼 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